네, 8점입니다. 24년 9월 기준이죠. 마이너스 통장 금리 5.717% 받았고요. 네, 카카오뱅크입니다. 저 같은 경우에 카카오뱅크에서 마이너스 통장 쓰는데 옮길라 그래도 귀찮아서 그냥 계속 쓰고 있죠, 사실상. 갱신기간이 됐다 해서 알림이 와가지고 해봤더니 1억당 5.717%고요. 전에는 한 6.3% 정도 썼었죠. 근데 금리가 대부분 조금씩 내려와 있고, 최근에 그 아파트 담보대출은 다시 올렸다고 그런 기사가 계속 나오던데, 부동산 가격 상승이 경기는 나쁜데 금융자본 쏠림이 좀 심한 거죠. 네, 1억 기준으로 5.71%면은 365일로 나누면은 하루에 마이너스 통장을 써서 청약을 하게 되면은 청약이라는 건 공모주 청약이죠, 대부분. 네, 15,700원 정도 하루에 금융비용이 발생하는 거고요. 2만원씩 계산했는데 조금 줄여서 생각해도 될 것 같고, 저 같은 경우에 파킹 통장 용도로 발행어음을 사용하는데, 이건 한투죠. 네, 한투는 현재 3.15%죠. 3.15%고 15%고 전에 한 3.5% 정도 됐었는데 좀 내려왔죠 또. KB고요. KB는 2.9%고요. 네, 항상 KB가 금리가 조금 낮죠, 발행어음이. 미래도 3.15%네요. 미래랑 한투가 같고 KB가 2.9%로 조금 타사보다 발행어음 금리가 낮고, 여기에서 또 15.4% 정도 이자 소득세로 빠지니까 1억당 하루에 파킹 통장이 한 9,000원 정도 나오는 거네요. 15.4% 여기서 또 빼야겠죠. 그러면 실제로 수령액은 7,500원 정도 되는 거고요. 증권사별로 파킹 통장 비용이 한 0.2에서 0.3% 정도 금리가 차이가 나죠. 뭐 0.2%, 0.3%로 쪼잔하게 볼 수 있는데 1억당 0.2, 0.3면은 1년에 20만원에서 30만원입니다. 한 달에 메이저 치킨 한 마리가 날아가느냐 다시 돌아오느냐, 네, 그 차이죠. 그렇게 생각하면은 쉽게 볼 수 없는 금액이고, 파킹 통장에 들어가는 금액이 점점 커지는 순간에 이 금리가 0.1% 금리가 몇십만 원, 몇백만 원 차이가 날 수 있는 거죠. 네, 저 같은 경우는 카뱅 기준이니까요. 혹시나 다른 인터넷이나 금융사 마이너스 통장 쓰는 분들, 타사의 대출은 없고요. 금융 점수는 960점인가 70점 정도 되고, 두 개 사죠. 네, 나머지 한 군데는 한 1000점 정도 되고, 신용등급은 뭐 옛날로 따지면은 한 1등급 정도 되는 거죠. 타사 마이너스나 혹시나 뭐 다른 파킹 통장 사용하는 데 있으면은 댓글로 알려주시면은 또 정리해서 다른 분들도 보실 수 있게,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